예수님께서는 어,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한 다음에 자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포함해서 예수님의 수난 여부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제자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기 몸에 바짝 당겨서 항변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런 그를 향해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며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과 선포 이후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도에 대한 말씀을 쉽게 받아들이고 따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정치적인, 군사적인 메시아가 되심에 대한 기대에서 쉽게 포기할 수가 없었고, 막상 어, 스승 되시는 그 예수님이 당신의 말씀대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배척을 받아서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 순간을 감당할 용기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불편한 마음을 지닌 채 육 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세 명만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광경을 보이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곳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예수님을 따라서 산에 올라간 이 세 명의 제자들이 정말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의 옷이 세상에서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흰색으로 변했다 그래요. 아마 얼마나 하였느냐, 셌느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것은 표현이 예수님에게 신성이 부어졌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인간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이 그 순간만큼은 신으로서 그에게 보여졌다라는 것 표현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어떻게 알아볼 수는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이 보기에 분명히 엘리야고 모세였던 두 사람이 지금 예수님과 말을 주고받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하고 놀랍든지 베드로는 초막 셋을 지어서 예수님과 모세, 엘리야를 우리가 각각 모시겠다라고 고백할 정도였어요. 물론 제정신으로 한 얘기는 아니죠. 그 본문 뒤에 보면 베드로가 몹시 무서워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라서 그런 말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옷이 그렇게 신성을 드러내는 아주 새하얀 모습, 그 색깔로 변하고 모세와 엘리야와 대한 모습은 바로 제자들이 고백한 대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즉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광경이라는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지금 주가 그리스도이심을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는 주님, 하나님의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얘기하고 그 신성이 드러난 그 모습 속에 말로만 고백했던 주가 그리스도이심을 눈으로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신비한 모습으로 당신의 메시아 되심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을까? 먼저는 이제 곧 예수님이 걸어가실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의 길에서 제자들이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기 위한 배려이고 도우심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이죠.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옷이 신성으로 하얗게 변하고 모세와 엘리야가 말씀을 주고받는 가운데 제자들은 두려움에 막 어찌할 바 모르는 막 횡설수설한 말을 하는 가운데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소리는 예수님이 세례요한의 세례 후에 성령이 임하면서 하늘에서 들렸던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소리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두려움과 신비로움에 가득 찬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하나님의 소리로 그들에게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풀어 해석하자면 이런 메시지로 들렸을 것입니다. 너희가 고백한 그 예수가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 그리스도다. 그러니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일을 지고 예수를 따라가라. 이런 내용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겠다고 다짐을 하는데 그것이 옳아도 그 길로 가야 되는 걸 알아도 우리 내면에는 삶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가야 하는 것도 알고 믿지만 쉽게 자기 포기와 자기 십자가를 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만약 우리에게 이런 경험이 주어진다면 우리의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존재로 경험하게 되면 내 자신의 어떤 두려움을 넘어선, 욕심을 넘어선 뭔가 결단과 용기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아마 베드로, 요한, 야고보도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잠시는 갑작스런 예수님의 체포로 인해서 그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기도 했지만, 그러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예수님을 떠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계속 예수님 주변에 머물렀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두려워했다면 예수, 예수님이 잡혔을 때 예루살렘을 떠나야 했습니다. 떠나지 않았어요. 막 모여있다가 두렵지만 계속 예루살렘 모여있다가 예수님이 무덤에서 사라지셨어. 그러니까 막 베드로가 막 무덤 찾아가고 그런 모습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못 잊는 모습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삼 년의 세월과 이런 강력한 하나님 체험이 그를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게 만들었던 것이라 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드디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을 땐 초대교회 리더로서 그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며 결국엔 순교의 길까지 갑니다. 그게 베드로예요. 물론 마가가 이런 신비한 내용을 여기에 기록한 데는 초대교회 상황과 부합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마 마가복음을 읽었을 당시에는 교회가 재림, 곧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그러한 임박한 재림설을 가지고 공동체의 기다림이 있었는데 그 당시 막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어요. 막 사람들이 예수 믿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이 오시지 않고 죽는 성도들이 막 있을 때 이러한 사건은 그들에게 소망과 강력한 믿음을 주었던 메시지였을 것입니다. 그때 마가가 본서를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전하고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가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실 땐 이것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경험한 것 이상으로 그들에게도 큰 믿음이 왔을 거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예수가 바로 모세와 엘리야와 대면하고 하나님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는 아들임을 선포할 때, 아, 우리가 믿는 예수님 바로 이런 분이야. 우리가 지금 삶의 위협을 받고 심지어 어떤 목숨의 위협을 받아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분이야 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에게도 바로 이런 말씀이 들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물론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도 본문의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처럼 신비롭고 강렬한 체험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신비롭고 강렬한 체험이 있어야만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처럼 이런 변화산 체험을 못했다고 가정해 볼 때 모든 성도가 다 신비 체험을 해야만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분명 우리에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은 귀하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런 신비로운 강렬한 체험이 있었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선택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믿음의 선배들의 경험과 지금 나에게 성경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혹은 교회의 어떤 리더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제자의 길을 얼마든지 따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강렬한 전 존재의 체험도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 감정적인 강렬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나에게 오늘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 말씀이 있으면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가령 구약에서 아브라함은 큰 신비 체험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고 그는 그 말씀을 따라서 자기가 의지했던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이 명한 곳으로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다고 그랬어요. 체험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기적과 같은 체험이 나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강렬한 체험은 에고와 자아를 충족시키기도 하고, 이것은 다른 면에서 세상으로부터 에고가 충족됐을 때 하나님 체험을 쉽게 잊어버리는 결과도 맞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체험 위주의 신앙은 약합니다. 자꾸 체험만 요구해요.
네,
체험만. 그래서 과거에 뭔가 은혜를 받고 막 거기서 막 강렬한 하나님 체험을 했던 사람은 지금도 그걸 막 원해요.
네,
수련회 가면 아, 그 체험 다시 받아야 된다. 은혜 받아야 된다고 막. 그럼 그런 체험의 상이 나를 주님을 따라가게 하냐. 어떻게 보면 그것도 약간의 어떤 자기 만족이에요. 오히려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 여러분, 이러한 삶이 더 강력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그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그를 따르러 가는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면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히려 그 말씀에 확신을 갖고 순종해서 나가다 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기적과 사랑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 혹은 청소년들은 기적을 경험해야 하나님을 더 믿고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의 온갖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필요하다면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기도 안에서 바로 이러한 영적 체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내가 베드로가 되어보고 내가 야고보와 요한이 되어서 그 말씀 안에서 내가 거하게 되면, 그러면 그런 베드로가 야고보와 요한이 경험, 경험했던 그 체험이, 그 신비로움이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경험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세계 안에서 오늘날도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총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더더욱 우리 안에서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아마 마가 당시의 초대교회도 순교 유형 가운데 그들은 예수가 누구냐라는 의심을 끊임없이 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가 누구이길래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이렇게 삶을 포기하면서까지 직장의 안정과 어떤 공동체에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이 두려움을 안고서라도 그 예수를 믿고 따라야 되겠느냐라는 질문 속에 바로 그 예수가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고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경험하게 되는 사건이랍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자기 포기를 두려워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 열망 속에서 우리가 제자를 끊임없이 그 선택하고 갈 수 있는 데는 바로 제자의 부르심 속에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제자로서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들려져서 순종하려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함이 있어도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나를 포기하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마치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고생스럽고 힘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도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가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오늘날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나를 포기하고 고생길을 갈 그 힘이 되어야 될 그 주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주님께 물어보면 됩니다. 주님 어떻게 할까 하면 됩니다. 근데 그 질문을 안 하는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봅니다. 자꾸 내 현실의 상황을 내가 어떻게 타개할 각오만 합니다. 근데 저는 그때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께 물어보자.
음.
주님께 물어보자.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경험하고 뭔가 마음이 답답할 때 주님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이 질문이 우리가 얼마나 큰 힘이고 능력입니까? 근데 안 물어봐요. 그걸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따를 마음도 없을 뿐더러 들으려 하지 않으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 안 듣냐면 순종하기가 싫은 마음도 있어요. 왠지 우리가 주님 말씀 순종하면 자기 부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애들도요, 말 듣기 싫으면 못 듣는 척해요. 음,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아, 조용히 하지 않네. 음, 막 이러고 돌아다녀요. 안 들어요. 왜 순종하기 싫으니까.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불순종이 우리 삶을 지배합니까? 여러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에 대한 힘과 현장감이 없습니다. 내 삶을 지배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나의 수많은 열망과 내 에고의 소리들이 나를 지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의 소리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 묵상을 아내랑 나눌 때 하루님 보고 당신 어떨 때는 책 좀 그만 봐라 그래요. 왜냐면 책의 내용이 말씀 묵상에 막 나와요.
음, 음,
말씀 보고 기도한 걸 나눠라. 책 본 얘기하지 말고 막 그래요 제가.
음, 음, 음,
자기 책을 영향을 알고 보면 너무 맡고 있다는 거야. 좀 절제하라 그래요. 절제하라. 그리고 자기 개발 강의 좀 그만 들으라 제가 막 그래요. 네. 자기 개발 강의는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변할 수 있다 끊임없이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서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수많은 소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때 막 그런 유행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그 뭐 집을 비우는 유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어, 미니멀. 아. 저희 집도 한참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세상의 어떤 흐름 속에서 내가 그걸 딱 타서 나도 뭔가 그 유행에 세련된 어떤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왠지 그게 멋있어 보이고 그게 뭔가 나의 어떤 존재감을 세워주는 그런 수많은 자기 완성의 소리들이 넘쳐나는 가운데 반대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듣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소리, 내 욕망의 소리가 나를 지배하게 되면 그럼 내 삶에 예수님 소리는 안 들립니다. 예수님 말씀을 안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안 듣고 있어요. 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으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요, 주님의 소리가 안 들리면 우리 제자의 길도 포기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내 수고와 포기의 길을 결국엔 안 가게 돼 있어요. 음성이 들리지 않는데요.